얘들아 근데 아리 지금 <laughs> 벌써 만찬으로 한 3,000골 쓸 것 같은데?
아리 밥 좀 열심히 해봐.
대성공 안 만들고 뭐해?
대성공 안 떠.
아니 요리에 소울이 안 담겨있잖아.
그래 아리야 정성을 다해봐.
어? 오이시쿠 나래라도 해보라.
그거는
근데 오늘은 내 생일이니까 이거 내 마음대로 가는 거잖아. 오늘 미션 혹시 기억나니?
그럼.
능한이 가자.
네, 저 무능한 오소리님을 위한 공이속 시너지 <laughs> 상시 시너지 준비 완료했습니다.
능한이 하나 더 추가하려고 하는데.
네.
그 능한이는 오늘 추가되는 게 뭐냐면 오늘 나를 부를 때 소리 누나 하고 불러줘야 돼.
뭐
대박.
소리
누나? 뭐지? 오히려 좋은데?
한번 해보렴.
아, 내가 누나라고 부르는 사람이 많이 없긴 해, 누나.
뭐야?
아, 내가 진짜 근데 누나라고 부르는 사람이 없어.
뭐야?
아, 나
더 이상의 커플은 안 돼. 커플 다 꺼져.
이거 사실 소리가 능한이 좋아하는구나.
아니.
누나가 사심 채우는 것 같아.
그냥 소리라고 해줘. 요렇게는 뭐 해야 돼 오늘?
오늘 모든 기믹 성공 시 오소리 부장님 나이스! 오소리 부장님 나이스를 외치는 오소리 부장님 나이스 봇이 되겠습니다.
오늘 위복이는 뭘 해야지?
아, 네, 저는요 오늘 모든 카운터를 성공했을 시 비록 다른 사람이 카운터를 치더라도 오소리 나이스라고 외쳐야 됩니다.
옳지! 누나 가자!
자, 가자!
그다음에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부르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 시끄러워.
와, 방금 좀 늑대의 노래 같았어.
한거 같은데.
아유, 나이스! 아유, 나이스!
누나가 했어. 근데 누나나 우리 이 정도 딜이면 깰 수 있나?
아우, 충분하죠, 누나. 아우.
아, 쟤 어깨 부상 같아, 쟤.
아우, 충분하죠, 충분하죠.
고객에도 하나 출연.
아우, 나이스! 아우.
네네네. 뭐야.
안 잡혔습니다.
아우, 오늘 나이스.
나이스.
야, 잡혔는데 카운터 쳤지 뭐야.
아우. 카운터 나온다. 전방에 힘찬 오소리 나이스 발사. 실패.
전방에 힘찬 오소리 나이스.
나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1번까지만 할까? 충분히 즐긴 것 같은데 나 이제 슬슬 부끄러워질 것 같아.
소리야 부끄러워?
아, 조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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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왜 부끄러워? 너가 하자며.
뭐야?
아이고.
아이고 누나 어디 갔어? 아우 누나 없어 우리 망하는데.
아 오소리 나이스.
혹시 왕소리님 근데 선 아닙니다.
뭐해, 누나 죽었잖아.
아니, 일반 진짜 반대로 눌러주렴.
아, 반대로 눌러달라셔.
마지막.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보여줘, 보여줘. 나 1번이다. 뇽.
오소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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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능한이 머리
뭐야, 야, 잠깐만.
바뀌니?
위치가.
아니야, 이건 바뀌니가 잘못한 거야. 소린 잘못했어.
방심하고 훅 들어오네.
오소리 나이스.
미치겠다.
아니, 왜 맞잖아. 카운터 치면은 너무.
하나.
오소리 나이스. 오소리 나이스.
오소리 나이스.
오소리 나이스. 오소리 나이스. 오소리 나이스. 오소리 나이스.
처음에는 약간 진심으로 칭찬해주는 것 같은데 왜 시간이 갈수록 못 듣는 것 같지? 이거 뭐지?
꿈에서도 오소리의 나이스 나올 것 같은데.
그 이보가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
예. 아, 뭐야?
오소리로 삼행시 한번 부탁할게. 오!
오, sorry!
오! 써!
Sorry, sorry! We are sorry!
저 아닌 것 같다.
아, 삼행시 날막 오지네.
근데 끼니가 지금 살짝 질투하는 것 같은데. 끼니도 삼행시 한번 가볼까?
오소리님.
아, 기믹 하나 더 생겼어.
<laughs> 오, 솔직히.
오, 뭐. 리!
이쁘십니다.
오, 좋았어. 이거. 아, 근데 능한이 뭔가 잘할 것 같지 않아? 능한이 잘할 것 같은데.
능한이도?
능한이 우리 파티 브레인이잖아.
능한이 좋다, 능한이.
자살할게. 뛰어내릴게.
<laughs> 야, 제발, 얘 봤어? 스킬로 뛰어내리는 거 봤어?
뛰어내릴게. 이거 왜 막혀있냐, 이거. 뛰셔야 하옵니다. 탕후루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꽂혔다.
아,
짜울.
이제 많이 안 아픕니다.
강화.
아! 투다운.
소리님.
다운 다운 다운.
에너지 하나가 없어지셨는데 괜찮으십니까?
이거 뭐지? 어허, 능한아!
죄송합니다.
사라졌는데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거 리튼하거나 깨면은 능한이 오소리 삼행시 갈게.
아,
좋아, 좋아.
지금 시간 많지?
좋아요.
지금부터 작전 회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laughs> 집단지성을 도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기믹 할 게 더 남아있으니까 그때부터 오소리 나이스.
그러면 시간 충분했지?
네.
능한아?
저 경매 때도 되겠습니까? 경매 때 <laughs> 삼행시도 될까요?
아직 멀었어?
예.
얼마나 큰 걸 기대하려고.
경매 때 시원하게 하겠습니다.
아, 기대할게.
45줄 이후에 나옵니다.
아.
나온다.
이제 나온다.
아니, 빨간 거, 빨간 거. 가까이 오지 마.
아니. 오.
와, 저희가 다 일로 가 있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뭐야?
격돌, 격돌, 격돌. 이쪽으로, 이쪽으로. 9시 쪽으로 와야 된디? 내가 할게.
잡았나? 나이스.
멋있어, 멋있어.
울퍼페 오소리 나이스!
하는 게 뭐야?
아, 진짜 짱이류.
왜?
오이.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이쯤 되니까 진짜 기대된다. 능한이랑 아리의 삼행시. 나 그거 너무 기대되는데.
아, 운 띄워주십시오.
아, 삼행시 자.
네.
오!
오소리 누나.
와! 뿌뿌뿌뿌.
오소리 누나.
오!
소박하지만.
소약하지 마. 안 돼! 안 돼! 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야! 리!
리스 모아서 결혼이나
이걸로 되겠습니까?
와! 야!
눕갈비 받겠습니다.
안돼, 돌아가.
어?
돌아가.
와!
안돼.
잠깐만.
왜 미쳤다.
안돼, 돌아가.
레오가 그거 내 전재산이라 나 추가 입찰 못하는데.
나 30 최근에 찍었어. 안돼, 돌아가. 딜러에 얹어 빨리.
아, 맞다, 맞다.
얹어.
와, 멋있다.
아, 뭐야.
안돼,
감동인데? 아, 아니 이거 하고 먹었어야 딱 멋있는데 이거 망했네. <laughs>